안녕하세요. 텃밭인입니다. <laughs> 제가 고추 대 세웠어요. 보이세요? <laughs> 고추 대 세우다가 다쳤어요. 보이시죠? 와, 완전히 퉁퉁 부었죠. 아우, 아파. 세우는데 오함마 가지고 빵빵빵빵 두들기면서 세웠어요. 그런데 갑자기 화가 확 나는 바람에 <laughs> 콱 내리쳤는데 제 손으로 뚝 떨어진 거예요. 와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<laughs> 뼈 부러진 거 긁히기도 했어요. 장갑을 꼈는데 이렇게 됐을 정도면 엄청나게 세게 쳤다는 거죠. 와, 대박. 미쳐. 어떻게 하면 좋아요? 어쩌면 좋아요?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그래도 아파요. 크. 그래도 다 세워놓고 나니까 한가지고 할 일이 없어진 것 같이 속은 후련해요. 잘했죠? <laughs> 잘했다고 해주세요. <laughs> 이건 열무예요. 우리는 열무김치를 다 좋아해요. 그리고 어릴 때 수확합니다. 다음 주면 아마 다 뽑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왜 이렇게 벌레가 많이 먹었지? <laughs> 벌레가 많이 먹어도 우리가 먹을 거는 남겨놓겠죠. 요만큼씩 해가지고 세 집, 네 집 이렇게 먹어요. 우리 엄마, 요양보호사 선생님, 언니, 엄마, 나 이렇게 네 집이서 먹습니다. 오늘도 텃밭에서 큰일 했어요. <laughs> 근데 너무 아파요. 어떡해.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아, 연휴가 길어서 너무 좋아요. 일하기 싫어. 출근하기 싫은데 어떡하지? <laughs> 안 할 수도 없죠. 네, 여러분 행복한 날 되시고 저처럼 일하시다가 다치지 마시고 네, 편안한 휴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